야, 탭을 누르는데 왜 저기 안 찍혀? 우리만 그런 거야? 다른 데도 그래? 아니 이게 아무리 갓게임이라고 하지만은 점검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버그 아직도 수정이 안 됐다고? 탭을 안 돼. 이거 마우스 다 해야 돼 지금. 우리만 그런다고? 아니 성구형, 내 캐릭에다 또 뭔 조치거리를 하고 있는 거야 지금. 말이 안 되잖아. 아니 왜 우리만 이런 아우추가 나오냐고. 이게 말이 안 되지 지금. 뭔 또 조치거리 해놨는 것 같구만. 나는 빠꼼이야. 나한테 밑장빼기 안 통해. 정확히 멘트하는데. 어쩐지 갔다가 지금 카드 뽑기 최상급 마법인형 갖다 10개 뽑았는데 어쩐지 영웅인형이 안 나오더라고. 뭔가를 또 조치거리를 <laughs> 했으니까 이게 또 지금 이러는 거지 지금. 말이 안 되네. 야, 전 서버에서 지금 우리만 그러냐 길몽아. 에? 200개 서버에서 씨발 우리만 이런다고? 아니 성구 형님, 아 그러면 공지라도 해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? 에? 아, 클릭도 안 되고 진짜 버그 때문에 미치겠다. 성구님 어떻게 공지라도 좀 올려봐요. 공지도 안 올라왔지 이거.
아, 그거 현우 형이 저기 문의 남겼는데 그냥 매크로 답변 와가지고 기약이 없습니다. 지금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건지.
아, 성구 형님 이거 뭐 공지라도 해주셔야지. 제가 근데 얼마나 불편한데 이게 지금.
네, 지금 빡센인데 저거 때문에
전쟁이 지금 장난도 아니고.
네, 두 명 잡을 거 한 명 잡고 있습니다. 지금 저거 때문에.
같은 편치게 돼가지고.
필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.
확실히 버그가 단 한 주도 빠짐없이 매번 버그가 있네. 나 업데이트 될 때마다 이번에 무슨 버그가 있을까 솔직히 기대가 좀 많이 되거든. 진짜 이게 버그가 단 한 주도 없는 적이 없었으니까. 저번 차에는 이거 뭐냐, 그 기사 그 몸빵하는 거 그거 두 배 됐지.
어웨이크닝 두 번 터지고.
클릭이 안 돼. 아 진짜 씨. 야, 이거 아직도 패치 안 됐네. 예? 세트를 바꾸는데 검을 벗었다가 푸는 게 돼가지고 캔슬 당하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나오잖아. 어?
그죠.
아니 성구 형님, 세트를 이걸 왜 만든 겁니까? 자체 캔슬이에요? 예? 아니 넣었다 방금 뺐다는데 버프를 계속 해버려요 형님.
이제 막 슬롯에서 무기에서 무기로 바꾸는 건 이제 초기화를 안 시키는데 세트를 진짜 초기화 시켜가지고 마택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.
아니 이거 몇 달 동안 이렇게 되는 거야 성구 형님. 적당히 해야 되는데. 예? 무기만 바꿨다면 버프 다 풀려갖고 다시 해야 돼요 세팅을. 쿨 타임도 다 똑같고. 세트를 바꾸는데 이게 뭐 버프를 왜 다시 하냐고. 캔슬 당이 똑같아. 아 진짜 몇 달 동안 이거 뭐 얘기를 해도 도저히 고쳐지지가 않으니까. 아, 검을 그대로 차고 있는데 왜 이게 바뀌냐고.